안녕하세요. 강태성입니다. 캄보디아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납치되고 있다고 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절대 캄보디아에 가지 마세요. 뉴스 보니까 보통 고수익 한 달에 월 1천만원 이상 벌게 해준다 이러면서 거짓말로 캄보디아에 초대해서 납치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캄보디아 나라 자체가 한국보다 가난한데 한 달에 월 1천만원 이상 벌게 해준다? 이게 말이 됩니까? 당장 대학 나와도 한국에서 한 달에 월 1천만원 이상 벌기 힘듭니다. 평범한 사람들이 밑도 끝도 없이 그런 허황된 거짓말에 속는 것 자체가 정말 안타깝습니다. 평범한 스펙이라면 냉정하게 동네에서 음식점, 배달, 공장, 노가다 이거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. 밑도 끝도 없이 한 달에 월 1천만원 이상 벌게 해준다는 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입니까? 이런 거에 속는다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행 중에 납치당한다고 합니다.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바로 옆에 다른 베트남, 태국 갔는데 봉고차에 사람 나와서 납치한다고 합니다. 이건 정말 안타깝습니다. 무조건 여행 가실 때 안전한 나라를 가세요. 캄보디아는 절대로 가지 마세요. 간단한 여행 호기심으로도 절대 가지 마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